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의회 제이백구십육 회 임시회 폐회 중 보건복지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앞으로는 서울시내 공공의료기관에 환자안전 전담 인력이 배치됩니다. 관련 조례가 통과되면서 일정 규모 이상의 병원급 의료기관에서는 환자안전 전담 인력을 배치하게 됐는데 그 대상에 서울시 시립병원 등 공공의료기관이 포함되게 된 겁니다. 조례안 통과로 환자 안전과 사고 예방은 물론 보건의료질 향상에도 도움되기를 기대하면서 제이백구십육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보건복지위원회 의정활동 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가 제이백구십육 회 임시회 폐회 중 소관부서에 대한 각종 현안을 처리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는 구월 이일부터 구월 구일까지 제이백구십육 회 임시회 폐회 중에 진행된 상임위원회 회의에서 소관부서와 각 실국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는 한편 추경 예산안 심사와 각종 안건을 심의하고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채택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가 복지공무원들 간 업무 칸막이가 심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업무 수행 차질에 대한 원인을 지나치게 코로나십구에서 찾고 있다는 질타도 이어졌는데요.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루어졌는지 계속해서 보건복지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가 산하재단에 대한 적절한 예산 편성과 목적에 맞는 사업 점검 필요성을 지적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는 구월 이일 열린 복지정책실 주요 업무 보고에서 서울시 복지재단이 재단 설립 후 성과가 미비하다고 지적하며 예산 낭비로 이어지지 않도록 만전을 기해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설립할 때도 참 말이 많았지만 과연 이렇게 이렇게 투자했을 때 투자의 효과가 어느 정도냐, 그걸 굉장히 제, 그때 의문을 가졌었거든요. 꼭 이렇게 재단을 자꾸 자꾸 만들어가지고 그쪽을 더 이제 어? 불필요한 인력을 많이 확보하고 예산도 많이 쓰고 이렇게 한 것이 좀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불만이에요.
사회서비스원이 하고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 위탁에 관련해서는 이미 사회복지법인이 하고 있는 사업을 불필요하게 가져왔다고 지적하며 불필요한 예산 낭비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무작정 지금 예산만 투입하게 돼 있어요. 이런 구조에 대해서 어떻게 아무런 대책도 없으신 것 같은데 지금 무슨 국고만 따온다고 어, 다는 아닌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어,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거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한편 보건복지위원회는 경직성 복지 예산에 대해서는 사업의 실효성 등에 대한 충분한 검토와 논의가 필요하다고 지적하는 한편 코로나십구로 인한 장기 휴관으로 어려움을 겪는 종합사회복지관과 장애인 체육시설 등에 대한 인건비 지원의 내용을 담은 추경안을 확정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가 여성가족정책실의 행정처리가 주먹구구식이라고 질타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는 구월 삼일 열린 여성가족정책실 주요 업무보고에서 여성능력개발원에 대한 전면적인 개편 필요성에 대한 서울시의회의 지속적인 요구에도 불구하고 민간 위탁 동의안을 다시 제출한 것이 여성가족정책실의 무사안일주의 행정이 보여준 결과라고 지적했습니다.
행정사무감사에서는 고유사무 하겠습니다라고 확 결정이 됐다라고 말을 했고, 지금 이 팔 개월 뒤에 이걸 들고 왔다 그러면 십 개월 뒤에 들고 왔다 그러면 그 과정에 대해서 의회한테 설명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설명도 없이 달랑 이거 전달해놓고 동의안 찬성해 주십시오. 통과시켜 주십시오. 그러면 이게 도대체 의회가 지금 뭐 하는 역할입니까?
여성능력개발원은 이천십삼 년부터 개편 필요성이 되어왔으며 수차례 자구책을 논의한 끝에 이천십구 년에는 고유 사무화하겠다고 방침을 밝힌 바 있으나 이마저도 무용지물이 된 상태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지원에 과도한 추경 편성이 이루어졌다는 지적도 제기되었습니다.
예산이 삼조 중에 이조 원이 이게 보육 예산으로 측정돼 있더라고요.
네네.
근데 추경에서 계속 백삼십구억이라는 금액을 이렇게 추경에 넣게 되면 이게 재정적인 부담이 굉장히 커지는 거 아닌가요? 감당이 되나요, 이게?
아.
한편 보건복지위원회는 저출산 문제 등으로 인한 국공립 어린이집 공급 과잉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한편 코로나십구로 인한 여성 고용 불안과 고용 환경 악화 문제 해결을 위해 여성가족정책실이 적극 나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일하는 여성이 증가하면서 직장맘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근로자 엄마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직장맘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동북권 직장맘 지원센터인데요. 시민 리포터가 자세한 내용 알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당신은 어떤 이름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여성, 노동자, 엄마라는 이름을 다 가진 직장맘들이 행복하고 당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는 곳. 지금 바로 제가 그곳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서울시 동부권 직장맘 지원센터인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서울시 직장맘 지원센터는 여성의 노동권과 모성 권리를 보호하고 경력 단절 예방, 일과 생활의 균형을 위해 이천십이 년 최초 설립됐는데요. 이천십구 년 삼월 권역별로 전환해서 서울시 동부권 직장맘 지원센터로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동부권 직장맘 지원센터의 가장 중요한 사업은 직장맘 성평등 종합상담과 밀착 지원, 고충 예방 서비스입니다. 또한 직장맘 역량 강화 사업으로 노동 법률 교육, 건강권 사업, 다양한 주제 강좌와 힐링 프로그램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여성의 노동권 모성보호 그리고 직장맘의 상고충 해결을 위한 노동종합 지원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직장맘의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교육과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 지역의 유관기관 네트워크를 강화해서 직장맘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생태계 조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직장맘 일일사 권리지킴이를 발족해서 동부권 직장맘 권익보호를 위한 촘촘한 사회적 안전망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를 기반으로 직장맘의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고충을 효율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제도 개선과 정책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직장맘들의 실질적인 권리 보호를 위한 근거를 마련했는데요. 서울특별시 동부권 직장맘 지원센터는 여성의 노동권과 모성 권리보호, 경력 단절 예방, 일과 생활의 균형을 위해 서울특별시 성평등 기본조례 제사십오 조에 의거하여 설치 운영하는 시설로서 직장맘 지원센터 운영 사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전문 지식과 노하우, 인적자원 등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단체의 민간 위탁을 추진하고자 서울특별시 행정사무의 민간 위탁에 관한 조례 제사 조 삼에 의거 서울특별시 의회 동의안이 가결됐습니다.
직장맘에 대한 강화 또 역할을 좀 더 높이기 위한 그런 사회의 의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서울시가 더욱더 노동이 존중되는 사회, 직장맘이 행복한 사회로 나아가는 그러한 기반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엄마가 행복해야 가정이 행복하고 가정이 행복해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아지겠죠? 서울시 동부권 직장맘 지원센터는 일하는 여성들이 든든하게 의지할 수 있고 직장맘들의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동물 등록 의무가 소유자에서 판매업자까지 확대 적용될 전망입니다. 동물 등록 누락 최소화와 동물 등록률을 제고하기 위해 등록 의무자를 소유자에서 판매업자까지 확대 규정하는 내용을 담은 건의안이 통과된 건데요. 빠짐없는 동물 등록을 통해 유기견 발생률을 조금이라도 낮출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제이백구십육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보건복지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